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택배를 두 개를 시켜봤어요. 자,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. 이거 마스킹 테이프만 보면 무슨 택배인지 다들 아시겠죠? 슈가데코 거 먼저 뜯어볼게요. 되게 작은 택배에 왔어요. 별로 시킨 게 없어요. 일단 이렇게 왔습니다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여덟 개를 시켰어요. 근데 대부분 케이스예요. 먼저 케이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총 네 종류를 시켰어요. 얘는 아이폰 X, 아이폰 엑스에스 기종을 두 개 시켰습니다. 아이폰 칠, 팔 에스이 투 호환을 네 개를 시켰어요. 그리고 식스에스를 시켰습니다. 하나. 되게 작네요. 그 다음은 아이폰 엑스알 두 개를 이렇게 시켰어요. 얘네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가 이 연핑크 조색제를 샀어요. 글리터 조색제거든요. 제가 이 클라우드 조색제가 있어요. 클라우드가 있는데 얘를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한번 핑크색도 사보고 싶어서 연핑크색을 구매해봤어요. 여기 마개를 잘라서 쓰는 거예요. 다음은 하트를 서른 개를 샀어요. 제가 원래 이 하트를 사용해요. 여기 있어요. 여기 하얀 색깔 섞여있는 거 보이시죠? 총 세 가지 제품이 섞여있는 거거든요. 근데 제 눈에는 하얀색이랑 블루핑크 믹스가 제일 예쁜데 이번에는 하얀 색깔로 서른 개를 구입했어요. 다음은 고핀 나사못을 구매했고요. 얘는 이렇게 스무 개에 천 원이에요. 제가 원래 금색 쓰거든요. 여기 골드 색상 사용하는데 쉐이커에 실버도 괜찮을 것 같아서 실버 스무 개 구입했습니다. 자, 마지막 랜덤 스팽글 하나. 이거는 사은품이에요. 포인트로 살 수 있는 사은품이고요. 리본 모양이에요. 아, 다음 택배인데요. 얘는 아워페이보릿띵에서 제가 몰드를 두 개를 구입했습니다. 얘네 두 개를 원래 같이 할 생각이 없었는데 몰드를 두 개만 시켜서 영상이 너무 짧을 것 같아서 같이 하게 되었어요. 한번 뜯어볼게요.
자, 이렇게 왔습니다. 얘 뭐야? 자, 이렇게 세 개가 왔는데요. 얘 왜 이렇게 커? 너무 크잖아, 생각보다. 자, 이렇게 세 개가 왔는데 하나씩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얘 보여드릴게요. 얘는 한번 케이스에 올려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, 제가. 생각보다 되게 작네요. 다음은 자, 이렇게 휴대폰 몰드를 샀는데요. 저는 한 요만할 줄 알았거든요. 진짜 한 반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진짜 크네요. 이렇게 쉐이커, 저는 쉐이커용으로 구매를 했어요. 쉐이커용 하지 말고 그냥 작은 걸로 구매할 걸 그랬나요? 자, 마지막으로는 얘는 사은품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천사 보이시나요? 잘? 얘는 천사고요. 그 위에는 체리, 이거는 장미예요. 이게 사은품 같거든요, 제가 볼 때는. 근데도 진짜 예쁜 걸 주셨어요. 이 천사 모양 한번 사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네요. 수제 몰드다 보니까 가격은 그래도 있습니다. 빨리 만들어보고 싶네요. 그리고 겉 표면이 되게 부드러워요. 여기는 그냥 대부분 아는 그런 실리콘 몰드 느낌인데 뒷면은 싹 코팅된 그런 느낌? 먼지가 안 붙을 것 같은? 이렇게 제가 구매한 것을 한 곳에 모아봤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안녕.